에버예요, 에버예.
음,
에버예.
음, 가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줘.
인사, 인사. 옳지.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 맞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인사를 잘해?
<laughs> 인사 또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옳지. <laughs> 그래요.
애들도 저렇게 이쁜 짓 해야지.
와, 복숭이 한 중기까지 진료했던,
거의 뭐 말기지 뭐.
아, 말기까지 진료받던 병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걸 중기라고 치나?
아, 그 좋았는데 참. 맨날 막 올 때마다 설레고. 오늘은 또 얼마나 큰 모습을 보여줄까.
그랬지.
음. 근데 지금은 막 아빠 가! 막 이러고. <laughs>
어차피 많이 많은 말을 하는 말 중에 아빠 가르치는
예쁘다.
또 진한 느낌일 거야.
너무 진하네.
그치? 이런 거. 이 정도 다 진한 거 약간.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좋아한다.
백 퍼센트 좋아할 맛.
백 퍼센트 좋아.
음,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대파를 옆에서 바로 다지시, 다지시더라고.
음. 음. 소파는 생각해봤는데 오히려 우리가 십일월쯤에 이제 입주할 것 같잖아. 그럼 주방이랑 화장실만 하면 시월 중순에는 끝날라나? 뭐 아무튼 그때 가을이잖아?
뭐 길게 잡아야 이 주, 이 주일 것 같은데?
음. 근데 보통 연말에 clearance sale 많이 하잖아. 가구나 이- 그런
연말이었나?
음, 연말에 많이 하지. 막 블랙 프라이데이 차라리 우리가 들어가서 살면서 연말에 사는 거야.
음. 음.
맛있겠다.
앞치마 필요해?
앞치마? 어, 필요해.
나도.
오늘의 그림책은 내가 있어요입니다. 짜잔! 햇님 아래 구름이 있어요. 구름 아래는 뭐가 있을까요?
아유.
봐봐. 짜잔! 이것 봐! 무지개가 있었대요. 모자 아래는 엄마, 엄마랑 아기가 있네요.
나무꽃 옆에는 이거 누구예요?
네.
아기. 자, 오늘 아, 그럴까?
방에 돌아갈까?
우리 이것만 보고.
아니야.
짠! 이것만 보고.
아니야.
이거 한 번만 보자. 뭐 있나? 이게 뭐, 뭘까? 그래, 그래.
어긴데.
음. 아, 여기 차도에서 타요버스 운행하게 하려고요?
응.
음.
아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가 뭐예요?
울테.
아, 울타리예요? 이게 울타리구나, 요렇게.
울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무슨 책 볼까?
오케이. 딱 한 거, 된다. 딱 한 거야.
짝 하는 거예요? 짝!
바쁘시네요.
음, 바쁘시네요?
안 되네.
음, 아프겠다.
맞다! 맞다!
아, 아, 들어갈까?
맞다! 맞다!
이거 봐봐.
참, 돌아갔어요.
로토토에서 완전 clearance 세일을 하더라고요.
엄청 가, 엄청 가기.
그래가지고 좀 여러 개 사봤습니다. 짜잔! 요거 요렇게 실내복 너무 귀엽더라고요. 다시 귀엽죠? 짠! 요거는 실내복. 실내복 샀습니다. 짠!
엄마.
가을 실내복. 가을에 좀 잘 입을 것 같은 요런 아우터. 그리고 와플 상하복 세트 레몬 크림? 약간 요런 느낌? 요거는 요렇게 롤업해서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응.
짠. 짠.
아니네.
쇼핑 끝. 복숭아, 복숭아, <laughs> 복숭, 복숭씨 일어나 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먹고 자야죠. 복숭씨, 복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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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복숭. 그랬구나. 이것 봐. 어, 먹고 먹고 꼭꼭 씹어요. 꼭꼭 씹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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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애기가 만든 비빔밥 먹어야지.
천사네 천사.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우리 애기. 아이고, 졸렸어. 응. <laughs> 아, 아.
아, 이거 안에 이렇게 큰 안 된다.
오늘
이제 오나.
<laughs> 오늘은 이서 누나 만나러 가볼게요. 그리고 제 친구의 출산 전 마지막. 오늘은 편안하게 티셔츠 이렇게 입고 바지도 이렇게 입었어요. 출발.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니.
<laughs> 이서 누나는 스쿨버스 줄 거예요?
응.
<laughs> 진짜?
진짜.
<laughs> 출발. 지하철 타고 어디 가요?
이거 만나잖아.
<laughs> 민고 만나러 가요? 이서 누나 만나는 거 아니었어요?
이제 오늘 만나면 된다.
<laughs> 피곤한가 보네요.
엄청 빨개진다.
둘이 만났네.
만났네, 또 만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옳지. <laughs> 선물.
아, 그거구나.
에? 이게 뭐야?
와.
아기가 이거 했지.
맞아. <laughs> 아기도 이거 했어. 맞아, 맞아.
뭐다 뭐다 버블.
이거 생기나.
짜잔. 음. 아이.
오늘 골반이 고장났어. 골반이 아프냐 오늘은?
음. 음.
그리고 한 이십 분 걸었거든?
음.
근데
나는 삼십칠 주, 이제 삼십팔 주 될 무렵쯤부터는 내가 물속에서 걷는 느낌이었어.
아, 맞아.
한 발 한 발 나가기가 너무 힘들어.
이게 막 스피드가 안 나.
어.
응.
가격일 건데.
순두부집 간대.
음.
자기는 가격이 안 돼?
이서야 이거 이모 먹어.
아, 맛있겠다.
이건 이거
계란도 아, 이사과. 아, 맛있겠다.
이걸 넣어야 되는 거 같아. 아, 이거, 이거,
하고 싶어.
얼음 꺼?
음.
아, 기다려, 이사 이거 뜨거.
안녕, 달팽이. 엄마 달팽이 아니야?
와.
음.
아, 안녕. 달팽이 다시 나와봐.
안녕.
놀자. 두 개.
와.
그렇지.
귀여운 달, 아기 달팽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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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름에나 볼 수 있는.
음.
좀 봐, 너도 있다.
아, 이 층 버스 또 있어.
왜 양심 봐.
우와. 그러네, 지나가네. 엄마가 우리 애기한테 맛있는 간식을 하나 주겠어요. 짜자잔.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뭘까? 이거 뭐야?
쭉. <laughs> 맛있어? 엄마도 먹고 싶다.
문화를 바꾸겠나 봐.
<laughs> 문어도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복덩이들. 요즘 아기 간식 뭐 주고 계신가요? 우리 복덩이님들은 뭐 챙겨 드세요? 제가 오늘은 너무 맛있어서 자꾸만 찾게 되는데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착한 영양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웰릿의 이뮨베라입니다. 요즘에 복숭이는 늘 좋아하는 음식만 먹으려고 하고 편식도 이제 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영양이 골고루 잘 챙겨지고 있는 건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린이집을 다니다 보니까 콧물 감기가 자주 찾아오기도 하고요. 게다가 요즘에는 전염성이 높은 유행병들이 자주 돌다 보니까 면역력을 챙겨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면역력을 <laughs> 어떻게 챙겨줄 것인가? 제가 아주 간단한 방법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웰릿의 이뮨베라인데요. 이 한 포에 면역다당체가 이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대요. 면역다당체라는 게 뭐냐? 바로 알로에의 핵심 성분인데요. 이 한 포에 동결건조 공법으로 농축시킨 이만 퍼센트 텍사스산 알로에에다가 서로의 시너지를 높여줄 수 있는 부원료, 아연부터 셀레늄, 비타민 씨까지 모두 들어있으니까 면역력 증진부터 화장실을 잘 갈 수 있게 도와주는 장 건강 효과까지, 그리고 피부 건강 효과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겠더라고요. 특히나 웰릿의 이뮨베라는 식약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받은 안전한 제품이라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갔답니다. 제품은 이렇게 이뮨베라, 이뮨베라 키즈, 그리고 플러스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뮨베라 키즈는 아이 성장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 위주의 들어있다고 하고요.
키 안에 또 많이
이뮨베라 플러스는 다당체와 영양소 함량이 더 높아서 집중적 면역력 케어가 필요할 때나 어르신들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이라도 맛이 없고 아이가 먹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맛있네.
웰릿 이뮨베라는 청포도 복숭아 농축액을 첨가한 젤리로 온 가족이 맛있고 편안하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복숭이는 자기 전에 내일 또 젤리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여기가 깨먹고 싶어.
우리 복덩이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맛있고 효능까지 인정받은 웰릿 이뮨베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 건강 간단하고 달콤하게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꼭꼭꼭꼭꼭꼭 시원하지? 시원해.
시원해?
아니.
안 시원해?
애기는 뭉치는 근육이 없어서 그래. 꼭.
아저씨.
아우 시원하다.
우와, 마사지다.
얼, 어?
어기자.
복숭이네 마사지네.
얼굴 얼굴 마사지도 들어가는 거예요?
뭘, 뭘
머리
아니, 어디서
잘해?
두피 <laughs> 우와.
봤어요? 왜 이렇게 프로페셔널해요?
<laughs> 우리 꾹꾹꾹꾹 꾹꾹 해봐. 아이 아이 그런 것도 해?
약간 해. 와, 마사지 책 잘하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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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우와.
어디 가시나요?
지금 천국에 갑니다. 지상 낙원에 갑니다. 오티오 커피였나? 여기는 오 년을 살아도 반십 년을 살아도 모르는 카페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곳이에요. 세 가지 비지. 여긴 뭐 하는 데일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너무 부드러워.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깎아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사줘요.
얼마야 저거? 세일하나?
어, 세일 좀 해주시면 좋겠다.
좋겠다.
가려고 했던 편집샵이 없어졌어요. 이거 되게 특이해, 이 조명. 이것 봐. 이거 보여?
노란 색깔? 아, 여기 앞에 있는 노란색도 그래.
어, 맞아. 이거, 이거는 근데 되게 많이 봤거든? 근데 저 무슨 조개 같은 거 저게 신기하다.
음.
지구촌이란 단어부터 이미 뭔가 범상치 않다.
아까 말한 그 김치, 김치를 개발하는 맛있다니까
저번에 우리 여기, 여기 와서 한번 먹을 때 거기 올렸었나? 유튜브에?
응.
김치도 유명하잖아요. 근데 오대산
그 안에 아직도 그, 저, 자는 데가 있네.
예예.
옛날 옛날 거 있어요.
아니 아니 새롭게 다 해가지고
새로 옛날에 그냥 다 나무로 그냥 대충 지어놓고 있었고.
아까 말한 그 멋진 카페를 펜션을 만들었어요.
그러게. 그런데 지금 시간은?
양평제 그 철근도로
예.
언론도로 뭐 진부 식당 같은 게 초밥.
그때 지금 사시는 것도 뭐 멀리 안 떠나고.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예. 맛있는 것도 그렇고 그 당시 옛날엔 뭐 이십 대가 그냥 엄청
뭐 그냥 그냥 이십이면 뭐 그냥 성인인데 뭐 성인.
그냥 짧은 시간에 그 많은 걸 브이씨에프, 브이씨에프.
이건 뭘까?
음.
아! 이거 맛있다. 정말 맛있다. 와, 와, 그빠, 그뚜, 먹고, 방금 먹고 가는 게 와. 음,
뭐 타러 가요?
말해봤어.
<laughs> 맞아요.
아니요, 말해보자. 이, 이, 간, 말해보자.
아, 뛰어가자, 뛰어가자. <laughs> 아, 이거 열어줘? 이건 엄마 건데?
아,
<laughs> 맛있어?
이거 떠줄까?
아, 또 먹고 싶어? <laughs> 좋겠네.
꺼졌나? 알겠네.
음.
크게 더 쳐봐요.
아, 어, 그러네. 초록색 오토바이네.
왕,
그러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오늘의 미션 완료.
이거 엄마 그거 갖고.
<laughs>
엄마 이거.
이거 계산하고 먹어야 돼요?
네, 이거 뭐야?
네, 비스킷 삼천오백 원이고요.
네.
베바라 밀봉 클립이 이천오백 원이요.
아, 노을 봐, 노을 봐. 너무 예뻐.
널 보여?
음, 노을 보여? 노을 예쁘지?
보이지? 응, 멋있어.
맞아. 빨리 와. 아, 그거 뽑으면 안 돼. 다리를 왜 꼬아서 앉아요?
어떻게 안 돼? 어떻게 안 돼? 어떻게 안 돼?
응, 잘했어.
아, 얼마 없네? 빵빵해 보였는데.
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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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저, 오,
영, 영, 그리고 오. <laughs> 이거는 이.
이거는 이,
어, 잘하네. 맛있다.
아,
이거는 F.
F, 이거는 뭐지?
음. 이거는 B.
B, A,
음. A, 맞아, A. 잘했어요.
A, A,
음. 너무 많이 사. A. 최고!
A.
E. E.
너야 이거 봐야지. 먹었다, 먹었다.
먹었네.